지금 밤마다 과일 접시를 비워내는 습관, 연세가 올라갈수록 혈관에는 치명적인 부담이 됩니다. 당장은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어느 날 새벽 어지럼증과 마비로 몸이 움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술이나 담배 때문이 아니라 바로 과일의 시간과 조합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30년간 뇌혈관과 식습관의 관계를 연구해온 박사 김현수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매일 드시는 과일이 시간만 잘못 선택하면 뇌혈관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언제 먹어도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심지어 저녁 식사 후 디저트로 또는 밤에 출출할 때 과일을 드시는 것이 건강한 습관이라고 믿고 계시죠? 하지만 이것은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혈관 탄력이 떨어지는데 이때 과일의 당분과 특정 성분들이 밤 시간대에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거나 혈압을 급격히 변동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기억과 두 다리를 지켜줄 가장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과일이 언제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드셔야 안전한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저녁부터 당장 여러분의 습관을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요즘 밤에 과일 드시는 분 계신가요? 특히 수박이나 포도, 바나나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오늘 이야기를 꼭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얼마 전 제게 상담을 요청하신 한 어르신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늘 식단에 신경 쓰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던 분인데 저녁마다 수박을 즐겨 드셨습니다. 수박이 몸에 좋고 수분도 보충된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가족들도 깔끔한 생활 습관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화장실에 가시다가 쓰러진 채 발견되셨습니다. 급히 검사를 받아보니 혈액이 밤사이에 끈적해지면서 작은 혈전이 뇌혈관을 막아버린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그분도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수박이 문제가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셨던 거예요. 이런 일이 생각보다 흔합니다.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드시는 과일이 시간대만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과일 섭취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뇌혈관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졸중과 직접 연결되는 과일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바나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죠. 맞습니다. 젊을 때는 칼륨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신장 기능이 약해진 노년층에게는 오히려 칼륨이 몸속에 쌓이면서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65세 이상에서는 고칼륨 혈증 발생률이 젊은 층보다 2배나 높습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심한 경우 부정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난 67세 김상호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바나나 한 개를 드셨어요. 건강을 위해서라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서 쓰러지셨습니다. 검사 결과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았고 부정맥 증상이 나타난 거였습니다. 그래서 바나나를 드실 때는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반 개 정도만 드시고 특히 이뇨제를 복용하고 계신다면 아예 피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뇨제는 칼륨을 몸속에 더 많이 남기는 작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바나나 섭취를 완전히 삼가셔야 합니다. 밤 동안 칼륨이 축적되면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매일 바나나 한 개씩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양을 줄이시길 권합니다. 다음은 포도입니다. 포도는 달콤하고 맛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그런데 바로 이 단맛이 문제입니다. 포도는 당도가 매우 높은 과일입니다. 공복이나 밤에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국립보건연구원 자료를 보면 포도의 과당 함량이 사과보다 2배나 높다고 합니다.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간에서 직접 대사되는데 이 과정에서 중성지방으로 바뀝니다. 특히 밤에 드시면 활동량이 적어서 이 지방이 그대로 혈관 벽에 쌓이게 됩니다. 80세 이영자 할머니는 매일 밤 포도를 한 송이씩 드셨습니다. 시원하고 달콤해서 좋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한쪽 팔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일과성 허혈 발작이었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막혔던 거죠. 다행히 큰 문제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이것은 뇌졸중의 전조 증상입니다.
포도를 드시려면 낮 시간대에 그것도 단백질 음식과 함께 소량만 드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점심 식사 후 치즈 한 조각과 함께 포도 몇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단백질이 당의 흡수 속도를 늦춰주거든요. 저녁에 포도를 단독으로 드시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포도를 언제 드시는 편이신가요? 만약 저녁이나 밤에 드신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이제 파인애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특별한 효소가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단백질을 분해하는 작용을 하는데 동시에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소화에는 도움이 되지만 혈액 응고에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한심혈관학회 연구를 보면 파인애플을 항응고제와 함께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약들도 이미 혈액을 묽게 만드는 역할을 하거든요. 여기에 파인애플까지 더해지면 혈액이 너무 묽어져서 작은 충격에도 뇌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77세 장은이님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이분은 심장질환으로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셨는데 소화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저녁 파인애플을 드셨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 갑자기 극심한 두통과 함께 의식이 흐려지셨습니다. 검사 결과 경미한 뇌출혈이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혈액이 너무 묽어져서 뇌혈관 벽이 약간만 손상돼도 출혈이 생긴 겁니다. 파인애플을 드시려면 낮 시간에 소량만, 그리고 어떤 약을 드시는지 꼭 확인하고 나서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아스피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저녁에 파인애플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약의 효과와 파인애플의 효과가 합쳐지면 밤사이 출혈 위험이 높아집니다. 파인애플 정말 조심해서 드셔야 하는 과일입니다. 수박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수박은 수분이 많아서 갈증 해소에 좋고 시원해서 여름에 특히 많이 드시죠. 하지만 수박의 이뇨 작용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수박을 먹으면 소변이 자주 마려운 경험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이게 바로 이뇨 작용입니다. 낮에는 이게 문제가 안 됩니다. 수시로 물을 마시고 전해질을 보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밤에 수박을 드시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자는 동안 계속 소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는데 보충은 안 되는 거죠. 결국 탈수 상태가 됩니다. 탈수가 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농도가 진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혈전이 생기기 쉽습니다. 국립심혈관센터에서 새벽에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실려온 환자들을 조사했더니 상당수가 전날 저녁에 인효성 과일을 드셨다고 합니다. 특히 수박이 많았습니다. 밤사이 탈수가 진행되면서 혈액순환이 나빠진 거죠. 82세 최상훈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매일 밤 텔레비전을 보시면서 수박을 한두 조각씩 드셨어요. 시원하고 좋다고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새벽 화장실에 가시다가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쓰러지셨습니다. 뇌졸중이었습니다. 밤사이 탈수가 심해지면서 뇌혈관이 막힌 겁니다. 수박을 드시려면 반드시 낮 시간대에 드세요. 그리고 수박을 드신 후에는 물이나 전해질 음료를 함께 마셔서 수분을 보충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뇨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저녁 수박을 완전히 피하셔야 합니다. 이뇨제와 수박의 이뇨작용이 합쳐지면 탈수가 더 심해집니다. 여름밤에 시원한 수박 정말 유혹적이지만 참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렌지 주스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오렌지 주스를 드시죠? 비타민이 많고 상큼해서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오렌지에는 푸라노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약물을 분해하는 효소의 작용을 방해합니다. 대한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오렌지와 자몽 주스가 15종 이상의 약물 대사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특히 혈압약, 콜레스테롤약, 심장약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오렌지 주스와 함께 약을 드시면 약의 효과가 너무 강해지거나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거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79세 한서구님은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 한 잔과 함께 혈압약을 드셨습니다. 건강한 습관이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자꾸 어지럽고 힘이 없다고 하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약의 혈중 농도가 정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오렌지 주스가 약의 분해를 방해해서 약 성분이 몸에 과도하게 쌓인 겁니다. 혈압이 너무 낮아져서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진 상태였습니다. 오렌지는 주스보다는 과일 그대로 드시는 게 낫습니다. 씹어 먹으면 섬유질도 함께 섭취되고 당의 흡수도 느려집니다. 그리고 약을 드신다면 오렌지와 최소 2시간 이상 간격을 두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오렌지 주스와 약을 함께 드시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혹시 약 드실 때 오렌지 주스 함께 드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건강을 위해 드시는 과일들이 시간과 조합만 잘못되면 오히려 뇌혈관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이 반복되면 어느 날 아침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예방을 위한 구체적인 실천법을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위험한 과일 습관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는 어떻게 드셔야 안전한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과일은 시간이 정말 핵심입니다. 같은 과일이라도 언제 드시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안전한 시간대는 낮 활동 시간입니다. 아침이나 점심 직후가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낮에는 신진대사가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과일의 당분도 에너지로 빠르게 소비되고 몸의 배출 기능도 잘 작동합니다. 만약 혈당이 조금 올라가더라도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조절됩니다. 하지만 저녁이나 밤에 드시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활동량이 줄고 대사가 느려지면서 당분이 그대로 지방으로 바뀌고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이나 공복에는 과일 섭취를 완전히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자기 전 2시간 이내에는 어떤 과일도 드시지 마세요. 만약 과일을 드신다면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점심 식사 직후에 소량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과일을 언제 가장 많이 드시나요? 만약 저녁 시간대라면 지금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과일을 단독으로 드시지 마세요. 조합이 정말 중요합니다. 당 지수가 높은 과일을 그냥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하지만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과 함께 드시면 당의 흡수 속도가 느려집니다. 예를 들어 포도를 드신다면 치즈 한 조각이나 견과류 몇 알과 함께 드세요. 바나나를 드신다면 무가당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사과는 땅콩 버터를 조금 발라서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변동이 훨씬 줄어들고 혈관에 가는 부담도 덜합니다. 단독으로 과일만 드시면 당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인슐린이 급격히 분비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 혈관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어떤 음식과 과일을 함께 드시고 계신가요? 혼자 드신다면 오늘부터 조합을 생각해 보세요. 과일 종류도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단맛이 강한 과일일수록 당 지수가 높습니다. 특히 망고, 포도, 감, 바나나는 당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과일보다는 당 지수가 낮은 과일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고 당 지수도 낮아서 좋습니다. 키위도 비타민이 풍부하면서 혈당 부담이 적습니다. 녹색 사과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빨간 사과보다 당도가 낮거든요. 딸기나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도 추천합니다. 이런 과일들은 섬유질이 많아서 당의 흡수가 느리고 포만감도 오래 갑니다. 반대로 너무 달고 익은 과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열대 과일들은 당도가 높은 편이니 조심하세요. 여러분은 어떤 과일을 자주 드시나요? 만약 단맛이 강한 과일을 주로 드신다면 서서히 당도가 낮은 과일로 바꿔보세요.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과일 선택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과일과 약물의 상호작용이 생각보다 흔하게 일어납니다. 혈압약을 드신다면 칼륨이 많은 바나나나 오렌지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혈액 희석제를 드신다면 파인애플이나 파파야는 피하세요. 콜레스테롤 약을 드신다면 자몽과 오렌지 주스를 멀리 하셔야 합니다.
이런 정보는 약을 처방받을 때 약사나 전문가에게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어떤 과일을 피해야 하는지, 얼마나 간격을 두고 먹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물어보세요. 약 복용 시간과 과일 섭취 시간을 최소 2시간 이상 벌려놓는 것이 안전합니다. 약 드시면서 과일 조합 신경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직 확인 안 해보셨다면 다음 병원 방문 때 꼭 여쭤보세요. 마지막으로 수분 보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 중에는 이뇨작용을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수박, 참외, 멜론 같은 과일들이 그렇습니다. 이런 과일을 드시면 소변이 자주 마렵고 수분이 많이 빠져나갑니다. 낮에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 저녁에 드시면 위험합니다. 밤사이 탈수가 진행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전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뇨성 과일은 절대 저녁에 드시면 안 됩니다. 만약 낮에 이런 과일을 드셨다면 물이나 전해질 음료를 충분히 마셔서 수분을 보충하셔야 합니다. 특히 더운 여름철에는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땀으로도 수분이 빠져나가는데 이뇨성 과일까지 드시면 탈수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과일 드신 후에는 의식적으로 물을 한두 잔 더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밤에 과일 드신 뒤 물 충분히 드시나요? 만약 아니라면 이것만 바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꼭 실천해야 할 한 가지를 제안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믿었던 과일은 언제 먹어도 좋다는 상식을 바로잡았습니다. 과일은 분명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시간과 양, 그리고 조합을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뇌혈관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밤에 과일을 드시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당이 급격히 변동합니다. 칼륨이 축적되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이뇨작용으로 탈수가 진행됩니다. 약물과 함께 드시면 약의 효과가 과도해지거나 출혈 위험이 커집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뇌혈관을 막거나 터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극심한 두통과 함께 쓰러질 수 있습니다. 운이 좋아도 반신마비가 남고 최악의 경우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으시죠? 건강하게 오래 사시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과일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뇌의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면서 기억력도 좋아지고 몸의 균형 감각도 유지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계단도 혼자 오르고 손주들과 함께 산책도 할 수 있습니다. 병원 신세를 지지 않고 건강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미래 중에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런데 선택을 위해 거창한 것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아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밤에는 과일을 완전히 피하세요. 그리고 낮 시간대에 그것도 소량만 드세요. 과일을 드실 때는 반드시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치즈 한 조각, 견과류 몇 알, 요거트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이것만 지켜도 큰 차이가 납니다. 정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저녁부터 실천해 보세요. 저녁 식사 후 과일이 먹고 싶으시면 참으세요. 대신 내일 아침이나 점심 때 드시세요. 그것도 혼자가 아니라 요거트와 함께 또는 견과류와 함께 드세요. 단 일주일만 이렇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진 걸 느끼실 겁니다. 혈당이 안정되면서 오후에 졸음이 덜 오고 머리도 더 맑아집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뇌혈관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거창한 치료나 비싼 보약이 아니라 이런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게 됩니다. 처음에는 불편하실 수 있지만 곧 익숙해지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이대별로 꼭 피해야 할 대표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60대, 70대, 80대 각 연령대마다 특히 조심해야 할 음식이 따로 있습니다. 어떤 음식이 어떻게 뇌혈관에 영향을 주는지, 대신 무엇을 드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꼭 시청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은 평소 밤에 과일을 드시는 편인가요? 어떤 과일을 주로 드시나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바꿔보고 싶은 습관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